본스 주차장에 왔습니다. 메일을 넣고 본스로 가겠습니다. 헉, 보냈습니다. 이제 본스로. 스파이스가 맛있겠습니다. 이게 무슨 난리인가요? 잠시 스벅 컵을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 국장님, 안 좋은 소식 있습니다. 와사비가 없습니다. 쌈센. 원래 이랬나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와사비를 사려고 왔는데 와사비는 아쉽지만 멕시코에서 사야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트만 사서 갑니다.
이제 아마존 픽업하러 불링턴 가고 있어. 불링턴 타투. 다이슨 필터. 뭔가 시원해 보이는데 지금 불링턴은 세일 폭탄을 하고 있습니다. 폭탄 세일을. 아마존 픽업이나 하러 가야지. 아, 나이키 양말도 사야 되는데. 왔다. 알디로 왔습니다. 뭔가 살 거를 적어서 왔는데 살 게 마땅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렇게 사과, 망고는 호박 샀고요. 다른 걸 가지를 사볼까? 아이고, 메로나가 들어왔다. 가지고 뭐지? 너무 덥습니다. 이제 트조로, 마지막 행선지인 트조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또 마트 오면 시식이 빠질 수 없죠? 지금 spicy 팝콘 먹었는데 꽝이야. 꽝인데 다 먹었다. 이거 뭐 이러고 있지? 어떻게 튀어나왔지? 두비야, 이제 장도 다 봤고. 구독자님, 여긴 어딜까요? 뭐야. 잠깐 중간에 들렸습니다. 뒤에 코스트코가 보이시나요? 구독자님? 생각해보니까 집에 두부가 없습니다. 두부 왜 사냐고요? 오늘 낮에 먹을 메뉴에 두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뭔지는 안 가르쳐 드립니다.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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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야, 두부야, 누나한테 와서 인사해. 구독자님께 인사해. 두부야, 구독자님께 인사드려야지. 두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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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구독자님께 인사해야지. 좋아요를 받지. 빨리 와, 두부야. 지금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와, 응? 여긴 좀 아니네. 사장님, 저는 지금 코스트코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죠? 이따 안에서 봬요, 구독자님. Bye. 여기 레몬 망고 팔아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구독자님, 드디어 오늘의 미션을 다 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일만 남았어요. 구독자님, 구독자님, 물도 샀어요. 와우, 너무 힘들군요. 오. 구독자님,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큰일 날 뻔했어요. 카트가 밀려갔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구독자님, 제가 너무 힘드네요. 구독자님. 구독자님, 깜빡할 뻔했어요. 집에 가서 봐. 구독자님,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 메뉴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laughs>